백산고등학교 편 개회식 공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먼저 민주평화 통일자문회의 부안군협의회 김현호 회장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역시 민주평통 부안군 협의회 이방훈 수석 부회장님 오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부안군 협의회 김옥택 간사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종근 주무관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리 백산고등학교를 이끌고 계신 유석용 교장 선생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백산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오늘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인사 말씀이 있겠는데요. 민주평화통일 자문회 부안군 협의회를 이끌고 계신 분이죠. 우리 김현우 협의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려요.
찾아가는 통일원정대를 이곳 백산고에서 열리게 되니 그 의미가 새롭습니다. 명문고 백산고는 많은 인재를 배출하여 대한민국 사회에 많은 기여를 해왔습니다. 여러분도 선배들 못지않는 훌륭한 사회 구성으로 성장하리라 믿으며 오늘 통일원정대를 통하여 비전과 많은 지식을 쌓아여 대한민국의 유망한 학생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분의 격려사를 듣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우리 백산고등학교 유석용 교장 선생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실 이 방송이 유튜브로 나가고 모든 선배들이 보고 우리 후배들이 얼마만큼 더 자랑스럽고 그다음에 자라난지 이렇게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댄스 동아리 화양연화에서 준비한 축하 공연 준비되어 있는데요.
뜨거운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화양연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 어쩌면 좋아. When I touch you, kiss you, you're gone, realize. 내가 다시 뛰지 말아.
지금 내 안에선 Supernova. Nova Can't stop. 우린 어디서 왔나? 우린 어디서 왔나?
자, 이번 코너 우리 받은 학생들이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자, 이름하여 명물 콘테스트.
콘테스트. 분명히 학생부에게 성대만 모사한다 그랬는데 얼굴까지 모사가 된 모습이 이야, 준비된 인재.
어머, 너무 귀엽습니다.
성대 모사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지금 top 3 안에 드는 그런 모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게요. 우리 학생 잠깐만요. 비밀로 하고 우리 학생의 성대모사 듣고 선생님의 목소리를 확인해 보는 것으로 하면 어떨까 싶은데.
이거는 이렇게 관계대명사로 수식해 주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관계대명사로 쓰.
<laughs> 이야, 좋습니다.
등장부터 심상치 않게 5, 6, 7 같이 세워주세요. 와, 아니, 대단합니다.
이야. 자, 이번 코너는요, 선생님과 같이 하는 고요 속의 외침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자, 패스의 기회는 두 번 있습니다.
쿵푸 팬더.
와, 정답!
오!
한 문제.
넘겨주세요.
너 모래알기? 개미핥기?
아, 정답!
오!
빅토리?
빅토리 좋아. 아, 비슷했어.
자, 두 번 다 사용을 했습니다.
이야, 갈수록 더 어려운 문제.
헤헤. 조선총독부. <laughs> 나무늘보.
와! 이거 어떻게 맞췄죠? 자, 몇 문제 맞춰주셨죠?
끝. 다섯 문제.
5문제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수 한번.
와.
아, 목도리 도마뱀.
와!
야!
어떻게 맞췄죠?
야구. 패스 패스. 아, 패스.
자, 이것은 어떻게 설명을 하실지.
큰 소리로 말해요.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 선생님의 표정입니다.
자, 패스입니다.
반전.
자, 1분 20초.
발. 어? 아, 화석 발전. <laughs>
5, 4, 3, 2, 1.
남북 관계? 남북 관계? 어?
아, 끝났습니다. 거의 다 왔는데 몇 문제, 한 문제에 맞췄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굉장합니다. 큰 소리로 말해요. 선생님은 도무지 모르겠다는 표정.
정? 동북공정?
지금까지 한 문제도 맞히지 못하셨죠?
아, 일관적인 선생님의 표정입니다.
와, 하나 맞히셨습니다.
정답! 조선어학회. 두꺼비 정답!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자, 두 문제 맞히셨고요.
야.
수고해주신 우리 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 선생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로켓? 패스.
자, 말과 몸짓으로 같이 하셔도 된다는.
한반도.
와,
아. 오.
상호 방위 조약.
와.
한미 상호 방위 조약.
이야, 맞췄어.
기린.
자, 1분 25초 남았습니다.
화내지 말고 천천히. 북한 이탈 주민.
와!
야.
북한 이탈 주민.
세 문제.
싸이.
와! 네 문제.
강남스타일. 교장 선생님.
와!
네.
다섯 문제.
사슴벌레, 사슴. 루돌프.
15초.
나비, 나방, 올빼미, 부엉이.
와! 1학년 1반 송계강 선생님과 학생들 1등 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먼저 우리 패널분들이 앉아 계시는데요. 저희도 함께 앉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산고등학교에서 역사 가르치고 있는 박은호입니다.
우리 세 분을 모시고 또 나머지 백산고 학생들은 이 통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허심탄회하게 편하게 이야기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토론에 앞서서 저희가 주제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일단 저는 통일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갖고 있는데요.
부정적이다.
통일이 이루어지면 일단 경제적 부담과 정치적 불안정성이 심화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통일을 반대합니다.
저는 통일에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먼저 남북한 통일은 이산가족 상봉과 북한 주민들의 인권 개선을 통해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는 등 인도적 이유에서 큰 이점을 지니고 있을 뿐만 아니라 남한의 자본과 기술력, 북한의 풍부한 자원과 노동력이 결합되어 경제적 측면에서는 시너지 효과와 시장 확대를 통해 한반도의 경제적 번영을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이게 이 통일 자체가 굉장히 좀 이제 어려운 문제인데요.
그렇죠.
이게 이제 굉장히 복잡하고 좀 양면적인 이슈거든요, 이 통일 문제가. 그래서 이제 잠재적으로 이제 큰 뭐 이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또 이제 동시에 커다란 이제 부담을 초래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익과 손해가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다양한 의견들을 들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우리 학생들은 어떠신가요? 우리 유정 학생은 찬성을 한다고 했으니까 이익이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네. 통일은 경제적 기회를 확대시킬 수 있는데요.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통일은 남북한의 경제적 자원을 통합하여 더 큰 시장과 경제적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이 성인이 되었을 때 직면하게 될 경제적 어려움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통일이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저는 통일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득인 방면이 있겠지만 손해지 않나 싶습니다.
손해다. 왜요?
이 통일이라고 하는 것이 절대 남의 일이 아니라 나 자신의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 더 많은 관심을 갖고 또 많이 심도 있게 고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그럼 자유선언 순서입니다. 우리 준비해 주신 네 팀이 계시다고 들었는데 바로 앞으로 네 분 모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저희 반 친구들 제가 또 실장으로서 조영희 선생님께 딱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수업 시간에 영어 단어 너무 많아요.
2학기 때는 우리 하나 더 하자.
네. 어머.
열심히 들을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우선 우리 반 아이들한테랑 선생님한테 <laughs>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애들아, 여름인데 좀 씻고 다니자 우리.
아, 이런 부탁을.
잘 씻고 다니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윤주쌤, 종례 좀만 짧게 해주세요. 저희 너무 길어서 보충하기까지 쉬는 시간이 1분도 없어요.
줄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어우.
한국사 선생님이시면 학생들에게 직접 수업을 해주세요.
발언의 수위가 상당합니다.
자, 수행평가 너무 빡세다.
빡세다.
선생님 한 말씀 해주세요.
박은호 쌤, 박은호 쌤.
조금만 참고 견디면 이 세상을 빛내는 그런 훌륭한 친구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저희 그 숙제가 있으면 그 저희 성적 향상에 좋고 실력도 올라서 좋은데 숙제하기 너무 귀찮아요. 없애주세요.
예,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너무나 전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가리키고 있는데 2학기 때는 더 살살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네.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내 몸에 손대지 마, 소름 끼치니까.
잘한다.
내 이름 부르지 마, 듣기 싫으니까.
랩으로 해. 자고 일어나면 앨범이 돼. 나 마이크 없어서 PC방 가서 헤드셋에 내 노래를 녹음했어.
너 많이 변했어.
내가 멀어졌는데.
전달하겠습니다. 우수상 1학년 1반 배연석 축하합니다. 진행하고 있고요. 우수상 친구에게는 장학금 5만 원이. 자, 최우수상 1학년 3반 김은서 축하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2학년 2반 남다인 축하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그 전국에서 우리 백산고가 제일 가는 학교로 성장해서 통일 대한민국의 주역이 되실 것을 바라면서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찾아가는 통일퀴즈 원정대 파이팅!
백산고등학교 파이팅!
파이팅!